안녕하세요. 다정한참견 다엘입니다. 네, 오늘은 이별 후에 가장 빠르게 잊혀지는 여자 유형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애초에 남자 본인이 이별을 빠르게 극복하는 성향인 경우도 있을 거고, 만났던 상대에 따라서 잊는 속도의 차이가 있는 경우도 있을 텐데요. 보편적으로 남자가 이런 연애를 했을 때 상대적으로 빠르게 이별을 극복하는 경우가 있는데 세 가지의 경우를 말씀을 드려볼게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첫 번째는 남자가 여자에게 조건 없는 사랑을 받았던 경우입니다. 조건 없는 사랑을 받았는데 빠르게 잊는다? 뭔가 딱 들었을 때는 살짝 이질적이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런데 현실에서는 이게 사실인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특히 여성분들과 연애 상담을 하면서 이런 말을 듣는 경우가 은근히 있는데요. 저는 제가 돈을 더 써도 더 벌어도 더 모아도 상관이 없다는 마인드입니다. 저는 연애할 때 남자의 조건 같은 건 크게 따지지 않고 정말 마음과 사랑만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실제로 제 생일에는 5만원짜리 선물을 받았지만 남자친구 생일에는 제가 50만원짜리 선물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해주고 싶어서 해준 거라 이런 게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대체로 이렇게 만나다가 헤어지면 누가 먼저 이별을 고했든 상관없이 남자는 이런 연애를 금방 극복하고 크게 미련을 남기지 않는 편입니다. 그 심리와 이유를 살펴보면 대체로 남자들은 인정 욕구와 칭찬 욕구가 1순위거든요. 그래서 개개인마다 밸런스의 차이는 있겠지만 회사나 가정, 친구, 연인 등등 두루두루 그 관계 안에서 인정 욕구와 칭찬 욕구를 가장 크게 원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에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냥 아무 때나 아무나 나를 막 칭찬해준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남자 본인이 생각했을 때 내가 남들보다 조금은 우세하고 우월하다고 생각하고 있거나 본인이 실제로 큰 노력을 통해 일궈낸 부분들, 자기 자신이 느끼고 있는 자신의 매력 등등 이 점을 알아봐 줄 때 비로소 강하게 인정 욕구가 충족이 됩니다. 그래서 남자들이 자신의 지나간 일들, 과거에 잘했던 것들을 막 허세 부리듯이 조금은 과장되게 썰을 푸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이것도 비슷한 심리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더 나아가서 지금 현재 자기가 하고 있는 것들 내지는 앞으로 하고자 하는 것들, 도전하고 싶은 것들, 이런 것들도 결국에는 자기 자신의 인정 욕구를 채우기 위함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자신의 방향과는 맞지 않는 굉장히 뚱딴지 같은 그런 칭찬을 받으면 물론 그 순간에 기분이 좋을 수는 있지만 그게 자신이 바라는 바가 아니기 때문에, 그게 내가 원하는 조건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런 칭찬은 받으면 받을수록 나와는 안 맞는다는 느낌을 받게 돼요. 이런 것들이 되겠죠. 나는 실제로 내가 그렇게까지 잘났다고 생각을 하지 않고 여자친구가 칭찬해주는 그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노력을 해본 적도 없고 앞으로도 노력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데 여자친구는 자꾸만 그 부분에 대한 칭찬을 많이 해줘요. 나는 이래서 자기가 좋아. 그런 부분을 자기가 참 잘하는 것 같아. 그런데 남자는 이런 말을 들어도 그게 그렇게까지 와닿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가 아직까지 여자친구에게 노력을 많이 쏟지 않은 상황이에요. 우리가 아직 만난 지 얼마 안 돼서든, 아직은 그만큼 마음이 덜 올라와서든, 아니면 여자가 먼저 고백을 해서 서로의 타이밍이 조금 다른 상황이든, 어찌됐든 아직 나는 나만의 방식으로 노력을 하지 않은 상황인데 여자가 아무런 조건 없이 그냥 내가 좋다는 이유로 칭찬도 많이 해주고 막 많은 것들을 쏟아부어요. 그러면 이럴 때 남자가 여자에게 제 아무리 많은 표현을 받고 선물을 받았을지라도 그런 것들이 마음에 크게 와닿지 않는다는 겁니다. 결국에 남자는 자신의 노력을 통해서 여자의 마음을 얻어야 그 과정도 그 결과도 만족이 되고 동시에 행복을 얻게 되는 건데, 이 과정들이 생략된, 다르게 말하면 여자가 그 역할까지 해버리게 되는 꼴이 되면 남자의 역할이 붕 뜨게 되고 남자는 인정 욕구를 채울 수 있는 하나의 수단이 사라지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도 이런 연애를 이어가다가 좋기는 한데 마음 한켠에 무언가 채워지지 않는 그 부분 때문에 결국에 이별을 고하게 되거나 아니면 여자가 헤어지자고 하거나 누가 이별 통보를 하든 상관없이 크게 미련이 없이 이별을 받아들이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남자에게 받기만 하려고 하는 여자들도 큰 문제라고도 볼 수 있는데, 그만큼 문제가 되는 게 남자에게 받을 줄 모르는 여자입니다. 먼저 남자에게 받으면서 남자의 마음을 확인하면서 나도 돌려준다. 특히나 초반에는 이렇게 생각하면 편할 것 같아요. 그러다가 자연스럽게 연애 기간이 길어지고 관계에 신뢰가 쌓이고 안정감이 들면 그때부터는 뭐 알아서 잘 만나게 되는 거고요. 이어서 두 번째로는 바로 지나치게 독립적인 여자와 헤어졌을 때입니다. 뭐든지 간에 너무 과하거나 한쪽으로 편향되어 있으면 안 좋은 것 같아요. 보편적으로는 연애할 때 집착이 너무 심하고 의존적인 사람을 만나면 피곤하다는 말이 있는데, 그만큼이나 지나치게 독립적인 사람을 만나도 힘든 것 같아요. 흔히들 갓생을 산답시고 연애 중에도 자신의 여가 시간과 뭐 자기 개발하는 시간에 굉장히 몰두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본인 기준에서는 연애도 그렇고 뭐 자신의 삶도 그렇고 다 완벽해야 한다는 뭐 그런 것들이 있겠죠. 그래서 남자친구와 데이트도 잘하고 여행도 잘 다니고 그만큼 친구들이나 뭐 지인들과도 시간을 잘 보냅니다. 또 그만큼이나 뭐 운동이나 모임, 취미 활동도 열심이고 회사에서도 인정을 잘 받으면서 살아가는 사람인 거죠. 하지만 모든 것들을 다 손에 쥐려고 하면 분명히 다른 쪽에서는 구멍이 생기기 마련이에요. 데이트 약속이 잡혀 있는데 나 이 회사 일 좀 빨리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 조금 늦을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자기 일을 우선시하거나 굳이 그 타이밍에 안 해도 되는데 말이죠. 그리고 또 이런 느낌의 사람들이 있어요. 주말 낮에 남자친구랑 데이트를 하기로 약속을 잡았는데 갑자기 우리 대여섯 시간 정도 만나다가 저녁에는 친구들 만나러 가기로 했어. 약간 이런 식으로 뒤늦게 말하는 느낌이랄까요. 심지어 가끔은 혼자 가보고 싶은 곳이 있다며 나 홀로 여행 계획을 짜고 나서 나 다음 주말에는 혼자서 여기 가기로 했어. 이런 식으로 통보하는 스타일인 거죠. 뭐 이런 태도를 누군가가 제3자가 보면 뭐 멋있다고도 말할 수 있고 독립적이라고도 말을 할 수 있겠지만, 남자친구의 입장에서는 내가 이 관계에 필요한 존재인 건가? 라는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좋게 말하면 여자가 자신의 삶의 중심을 잘 잡고 살아가는 거라고도 볼 수 있고, 안 좋게 말하면 말 그대로 자기중심적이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이런 유형의 여자의 경우에는 이별 후에도 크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회사에서도 또 새로운 프로젝트도 시작을 하고 주말에도 친구들 만나서 여기저기 놀러 갈 수도 있고 심지어 빠르게 다른 남자를 만날 수도 있고 또 그런 것들을 막 SNS에 잘 올리기도 할 거고요. 그래서 이별 후에 처음에는 남자도 좀 씁쓸할 수 있어요. 내가 예측하던 것들이 맞았구나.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만큼 우리가 관계 속에서 정말 깊이감 있게 몰입하는 시간을 많이 못 가졌기 때문에 그만큼 빠르게 추억도 희미해집니다. 결국에 남자는 심리적으로 이 관계에서 내가 좀 필요한 존재구나, 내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 존재구나 라는 느낌을 원하거든요. 이건 내가 솔직히 좀 잘하지? 나 없으면 안 되겠지? 이런 식으로 소소한 농담을 주고받으면서 하나의 재미와 행복 패턴으로 자리 잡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여자가 혼자서 너무 알아서 다 잘하고 그 안에서 남자에게 무언가 요구하지도 않고 더 나아가서 나의 존재가 딱히 플러스 될 것처럼 느껴지지 않는다면 남자 입장에서도 이별 후에 빠르게 털어내고 여자가 후회해서 돌아오지 않는 경우라고 한다면 마음의 후회를 남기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이어서 마지막으로는 바로 장기 연애를 한 경우입니다. 생각보다 장기 연애를 하고 나서 헤어졌을 때 남자가 여자를 강하게 밀어내고 빠르게 끝내려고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런 경우가 참 안타까운 경우라고도 볼 수 있는데, 우리가 단순하게 생각을 해보면 장기 연애를 했다는 건 그만큼 나이가 찼다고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다는 건 결혼 적령기에 진입을 했거나 아니면 그 시기에 머물러 있거나 아니면 이미 지났거나 이 중 하나일 거잖아요. 그리고 장기 연애를 했음에도 아직까지 결혼을 못했다는 건 뭐 각자의 사정이 있겠지만 결혼은 남자가 큰 용기를 내야 한다는 말이 있듯이 남자가 결혼을 추진하지 않았을 거고, 이 이유가 남녀가 이별한 핵심 이유 중에 하나로 포함이 될 거예요. 여기서 더 깊게 들어가 보면 장기 연애 동안 남자는 이미 여러 번 이 관계의 미래를 고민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막 3년, 5년, 10년 가까이 관계를 이어왔다면 매번 서로 뭐 생일을 맞이하거나 새해를 맞이할 때 결혼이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머리를 스쳐갔을 거고, 그때마다 미루거나 주저한 이유가 누적이 되었을 거예요. 그리고 또 사회적인 압력도 절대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장기 연애로 나이가 어느 정도 찼다면 우리 둘의 사이를 떠나서 이제는 주변의 영향을 받기 시작한다는 것도 하나의 문제예요. 주변 친구들이 하나둘씩 결혼을 하고 막 아이를 낳는 모습도 가고, 더 나아가서 막 다음 주, 다음 달 함께 가야 할 결혼식이 있어. 그러면 점점 우리가 타이밍을 놓치고 있다는 생각에 불안감이 더 커집니다. 그래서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가 결혼을 당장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면 이제는 진짜 우리 끝내야 돼 라는 결심으로 이어지는 거죠. 그리고 그 안에서 빠질 수 없는 이유 중에 하나는 여자의 나이입니다. 내가 여자친구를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붙잡고 벌써 이렇게 시간이 흘렀네. 더 이상은 진짜 안 된다. 내가 이 사람이랑 결혼을 하지 않을 거든 할 수 없든 이제는 진짜 놔줘야 한다. 부디 이제는 이 사람이 정말 나보다 훨씬 더 좋은 사람을 만나서 행복했으면 좋겠다. 이와 같은 생각을 하게 돼요. 실제로 장기 연애를 하고 나서 많은 남자들이 이런 이유로 헤어짐을 선택을 할 겁니다. 설사 차이더라도 이런 식으로 마음의 합리화를 할 거고요. 그래서 이때는 여자가 아무리 붙잡아도 남자가 끄떡하지 않아요. 이게 뭔가 마음이 100% 식었다기보다는 사랑, 감정, 추억, 의리, 남자는 이런 영역에서 이제 완전히 벗어나서 정말 무서울 정도로 냉정하고 현실적이고 냉철하게 판단하는 쪽으로만 사고회로가 돌아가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심리학 책에서는 인지부조화 해소라고 말을 하는데, 오랜 연애로 쌓인 감정과 지금 현실, 이 안에서의 괴리감을 참지 못하고 한 번에 그냥 차단을 해버리는 유형인 거죠. 그리고 남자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여자는 어떻게 저 사람 저렇게 매정할 수 있지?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남자는 이미 사고회로 자체가 이제 미래지향적 모드로 전환이 되었다, 바뀌어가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틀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남자가 이렇게 마음을 먹고 헤어짐으로 향해 갈 때 그때부터는 이제 누가 잘했니 못했니 더 노력을 했니 많이 이런 말들이 아예 안 통하는 시점이 오고, 그때부터는 남자도 이 관계를 이제 확실하게 끊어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은 시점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결국에 남자 입장에서는 이러한 판단이 서로의 미래의 행복을 위한 최선의 판단이다, 그 판단에 대한 믿음이 생겼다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다정한참견의 다엘이었습니다.